반갑습니다. 강대영어에서, 강대영어학원에서 마포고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최지웅 강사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포고에 입학한 우리 학생 여러분들을 위해 마포고 영어시험의 특징은 무엇이고 마포고 영어시험의 특징에 맞게 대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간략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시험 범위부터 살펴봅시다. 마포고의 시험 범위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교과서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겪은 거랑 비슷하게 들어갑니다. 중학교 때도 보통 교과서 한 개 또는 두 개의 과가 시험 범위로 포함이 되어 있었을 텐데요. 마찬가지로 마포고등학교에 올라오서, 올라오시더라도 교과서는 한 개 또는 두 개의 과가 시험 범위로 포함이 될 겁니다. 두 번째로는 단어장입니다. 이제 시중 단어장을 보통 시험 범위로 포함시키는데요. 뭐 해마다 달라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작년 같은 경우엔 워드마스터 수능 이천이라는 단어장을 사용했고요. 세 번째로는 모의고사입니다. 모의고사를 보통 이 회분, 이 회차를 집어넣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시험 범위가 꽤나 좀 넓게 포함이 되어 수 있는 그런 경우들이 존재합니다. 마포고 같은 경우에는. 자, 시험 범위는 크게 세 가지였고 시험 문제의 좀 특징을 쌤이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해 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어휘 문제입니다. 아, 물론 이 어휘 문제가 다른 학교에서도 다 출제가 되기는 해요. 그러나 마포고만의 특징으로 쌤이 어휘 문제를 가져온 이유가 어휘 문제를 굉장히 다양한 형식으로 내고 특히 영영풀이를 물어보는 문제를 정말 많이 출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포고 시험을 대비함에 있어서는 이 어휘의 한글 의미도 있는데 이 어휘를 영영풀이로 했을 때도 어떻게 풀어낼 수 있는지를 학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법 문제가 출제되는데 틀린 부분을 찾으세요 라고 나옵니다. 어, 틀린 부분을 찾으세요는 중학교 때도 나왔던 것 같아요. 다른 학교에서도 있지 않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정말 꼼꼼하게 찾으셔야 됩니다. 이건 뒤에 조금 이따 실제 문항 예시에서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자, 앞서 말한 시험의 특징은 너무 글로만 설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백문이 불여일견 실제 문항들 몇 개를 쌤이 예시로 가져왔습니다. 같이 한번 봅시다. 첫 번째 문제죠. 영영풀이에 만든 그리고 해당 문맥상 들어갈 단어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골라달라, 뭐 이런 문제가 나왔고요. 뭐 답은 contemplate, 숙고하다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두 번째로는 영영풀이를 이용한 십자말풀이, crossword 문제입니다. 어, 이것도 뭐 다른 학교에서 내는 경우도 정말 가끔 있는데 사실 이 문제는 마포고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마포고의 시그니처 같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두 문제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시험 범위의 단어들을 공부할 때는 영영풀이도 꼼꼼하게 좀 공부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들을 좀 가져왔습니다. 서술형 또는 이제 어법 문제인데요. 자, 보면 서답형 삼 번으로 글을 이렇게 길게 주고요. 여기서 어법상 틀린 거를 네가 찾아서 알아서 고치세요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정말 시간을 많이 소모하게 하는 문제인데 이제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고등영어에 필요한 어법 실력을 갖춰놓고 글을 쭉쭉 읽어 내려가면서 아, 어법상 틀린 포인트를 찾아내야 하는 그런 문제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말 영작인데요. 우리말로 되어 있는 걸 이제 한국말로, 아, 한국말 죄송합니다. 영어로 다시 영작할 것을 요구하는 문제인데요. 근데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영작하라는 건 아니고 빈칸을 뚫어놔서 빈칸에 해당하는 단어와 이 표현들을 적기만 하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뭐 처음부터 끝까지 문장을 적어라 하는 것보단 쉬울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기본적인 영작 정도는 할 줄 알아야 이 빈칸에 들어간 단어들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술형 문제를 위해서라도 어느 정도의 영작 실력은 갖출 필요가 있겠어요. 자, 앞서 말한 요 시험의 특징과 실제 문항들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를 쌤이 크게 딱 세 가지 정도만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휘에 대한 대비가 있어야 됩니다. 이 어휘의 같은 뜻을 가진 단어는 무엇이고 반대말을 가진 단어는 무엇이고 그 다음에 생긴 게 비슷한 단어는 무엇인지 유의어와 반의어, 그 다음에 유사어까지 학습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영영풀이까지 좀 대비할 필요가 있어요. 영영풀이까지 외우는 게 너무 어렵다고 한다면 적어도 그 적혀있는 영영풀이를 보고 내가 지금까지 배워왔던 요 단어에 해당하는구나를 일치시킬 줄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영영풀이에 대한 대비를 굉장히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영풀이를 암기한다거나 영영풀이까지 암기하기 힘들다면 적어도 영영풀이를 읽고 내가 아는 단어를 떠올릴 수 있을 정도의 독해력을 가지거나, 그래서 이 어휘에 대한 좀 대비도 충분히 가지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법에 대한 대비입니다. 아까도 보다시피 뭐 시험 기간에만 공부한다고 될 만한 부분이 아닙니다. 꾸준히 고등 영어에 필요한 기초어법, 필수어법, 심화어법 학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근본적인 어법 실력이 향상될 필요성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독해력을 향상시킬 필요가 있겠는데요. 뭐 지문 내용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물어보는 문제들도 많이 나옵니다. 지금 쌤이 문항 예시로 올려두지는 않았는데 실제로 마포고가 지문의 내용을 물어볼 때는 꽤나 디테일한 내용에 대한 이해를 물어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문 내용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 있기 위해서라도 기본적인, 근본적인 독해력을 좀 향상시킬 필요는 있겠습니다.
자, 근데 앞서 말한 요 대비 방안 여러분들 혼자서 하기가 너무 힘들죠. 그래서 마포고 시험을 성공적으로 안정적으로 일 등급을 맞기 위해 여러분들을 위한 커리큘럼을 쌤이 만들어 왔습니다. 크게 쌤이 다섯 단계로 분류해서 가져왔는데요. 첫 번째 단계인 영 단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영 단계입니다. 내신 기간 전에 이루어지는 단계입니다. 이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처음 올라오는 학생들이 많이 착각하는 개념들 중에 하나가 내신 기간에만 내신 대비를 한다, 이 개념이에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고등학교에서는. 이게 고등 영어 내신이 됐든 수능 모의고사 대비가 됐든 그에 필요한 기본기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내신 기간 전부터 고등 영어에 필요한 기본기를 계속 연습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고등 영어에 필요한 어휘, 고등 영어를 풀어내기 위한 어법, 고등 영어 문제를 풀어내기 위한 독해력, 요 세 가지를 쌤이 앞으로 기본기라고 부를 텐데 요 기본기 향상을 굉장히 중점적으로 둔 학습을 내신 기간 전부터 진행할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내신 기간 전부터 이미 내신 대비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단계부터는 이제 내신 기간에 돌입하고 나서의 단계입니다. 일 단계, 범위 내의 어휘를 훈련합니다. 아까도 보다시피 마포고는 어휘 문제를 굉장히 창의적으로 다양하게 또 많이 냅니다. 그래서 이 어휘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에서 끝나지 않고 영영풀이 문제가 나온다면 어떻게? 문맥상의 의미를 묻는다면 어떻게? 그 다음에 뭐 유의어나 반의어를 물어본다면 어떻게? 그래서 이 어휘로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을 다양하게 선생님과 같이 학습하고 또 대비할 겁니다. 자, 그 다음 이 단계입니다. 꼼꼼하게 지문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단순히 지문 분석을 넘어서 이 지문의 내용을 다르게 바꿔서 표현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 지문 변형에 대한 대비까지도 같이 선생님하고 해볼 겁니다. 삼 단계, 혼동 포인트를 학습하고 훈련할 건데요. 이 혼동 포인트라고 하는 건 사실 학생마다 조금 다를 수 있어요. 누구는 어휘가 좀 헷갈리고, 누구는 어법이 조금 헷갈리고, 누구는 아, 이 지문에 대한 내용이 조금 헷갈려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학생들이 헷갈려하는 포인트의 공통적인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이 이 지문을 처음 마주하고 공부할 때 헷갈릴 수 있을 법한 어휘 포인트, 그 다음에 헷갈릴 수 있을 법한 어법 포인트, 그 다음에 지문의 내용을 물어봤을 때 이렇게 나오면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 포인트까지 전부 학습하고 선생님과 같이 훈련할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단계입니다. 다양한 변형 문제 풀이를 할 건데 이걸 왜 하는 거냐면 학교 시험 문제도 기존의 양식을 그대로 많이 가져갑니다만 한두 문제씩은 꼭 변화를 줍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일 등급을 확보하기 위해선 지금까지 나오지 않았던 패턴의 문제도 여러분들이 풀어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형식의 변형 문제를 선생님과 같이 풀이해 보면서 학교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와도 여러분들은 안정적으로 일 등급을 확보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양한 변형 문제 풀이를 통해 여러분들이 변함없는, 흔들림 없는 일 등급을 확보할 수 있도록 쌤이 같이 대비해 줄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마포고에 입학한 우리 학생 여러분들을 위해 마포고 영어시험의 특징은 무엇이고 대비 방안은 어떻게 할 것이며 그에 따른 선생님의 커리큘럼은 무엇인지 살펴봤는데요. 간략하게 살펴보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들이 더 많이 남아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가 쌤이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남겨놨습니다. 이 인스타그램 아이디로 선생님께 문의를 주면 쌤이 확인하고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답변해 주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소통을 위해 만든 계정이니까요. 뭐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길 바랍니다. 실제로 팔로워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학생 여러분들이니까 부담 없이 질문해 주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마포고일 영어학습 길라잡이 발표를 담당한 강대영어 최지웅 강사였습니다. 우리 강대영어 학원에서 만나요. 안녕.